천팔백칠십사 년 십이월 한 남작은 관공서를 비방한 죄로 일주일간의 구류를 선고받는다. 한편 그의 친구는 남작에게 공작에 가면 무도회에 많은 미녀들이 올 것이니 교도소에 가기 전 같이 참석하자고 제안한다. 이에 쏠깃한 남작은 부인에게 교도소에 가겠다고 한 후 곧장 무도회로 향했다. 남작이 무도회에서 즐기고 있을 무렵 부인은 옛 애인을 불러 밀회를 나눈다. 그때 남작을 연행하러 온 교도소장이 나타났다. 불륜 현장을 들킨 부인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남작의 옷을 입고 있던 옛 애인을 남작처럼 대하며 둘러댔다. 이에 옛 애인을 남작으로 오해한 소장은 그대로 그를 잡아간 것이다. 이후 남작은 가면을 쓴 헝가리 백작 부인을 소개받는데 그녀가 아름다워 회중시계로 유혹해 보지만 시계만 빼앗긴다. 그렇게 무도회가 계속되고 오전 여섯 시 종소리가 울리는 소리를 들은 남작과 사람들은 급히 무도회장을 빠져나간다. 그 후 남작은 교도소로 향했다. 그런데 도착해보니 자기 대신 어떤 사람이 갇혀있는 것이었다. 이에 놀란 남작은 그 사람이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 변호사로 변장한다. 그 순간 부인이 옛 애인을 석방시키기 위해 나타나는데 상황을 눈치챈 남작은 부인을 몰아세우고 헝가리 백작으로 변장했었던 부인은 회중시계를 꺼내며 남작을 몰아세웠다. 그때 남작의 친구가 무도회에 참석했던 사람들을 이끌고 나타난다. 그러곤 간밤에 모든 일이 자신의 유쾌한 복수극이었다고 설명한다. 이에 부인은 자신이 옛 애인을 만난 것도 실은 친구가 세운 작전의 일환이었다고 둘러댄다. 결국 사건의 전말을 깨달은 남작은 서로 오해를 풀고 마지막으로 건배를 한 뒤 각자의 집으로 향하는 것으로 사건은 끝이 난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남자는 왜 복수를 계획한 것일까요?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사 년 전 어두운 밤, 두 남자는 함께 가면 무도회에 놀러간다. 그들은 술을 마시며 무도회를 즐기는데 너무나도 즐긴 나머지 한 남자는 잠에 들고 만다. 술에 잔뜩 취해 잠이 들었던 남자는 대낮에 박쥐 분장으로 길거리를 누비는 망신을 당하게 된다. 이 망신을 당한 남자는 자신을 거리에 내버려둔 채 혼자 돌아간 그 남자를 향해 복수를 다짐하게 된 것이다. 그렇다. 바로 그가 사 년 전의 일을 기억하며 복수를 다짐한 박쥐였던 것이다.
그런데 말입니다.
과연 박쥐의 계략 때문에 이 사건이 발생한 것일까요? 진짜 원인은 무엇일까요?